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에 큰 땅이 있어 소개해드립니다. 성남시 분당 바로 옆인 오포읍 신화리 땅으로 인근에는 분당 서울대병원과 지역 난방공사가 있으며 만여 평의 땅은 대지와 전답 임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영상은 지난 가을에 촬영했는데요. 시간이 지나며 매가가 많이 조정돼서 좋은 금액이 된 이제 업로드해 봅니다. 자동차 진입이 가능한 약 사 미터 비포장 도로를 접하였으며 안에는 세 개 동의 벽돌 구조의 건축물이 있는데요. 전체 연면적 백사십육 평으로 용도는 주택과 일반 음식점이 가능한 근린생활시설, 노유자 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마을 초입을 지나면 유명 연예인들의 주택부터 해서 고급 타운하우스가 열을 지어 있어 주위 초록 자연과 멋진 주택들이 어우러져 있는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만여 평의 숲길은 자연사 박물관이나 자연휴양림, 타운하우스나 전원, 주택부지로 추천해봅니다. 그 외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나 문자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은 나눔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